주요 거점이다. 목표를 확보하라. 주요 거점 식별 완료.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앞서가고 있다. 주요 거점을 잃었다. 뒤처지고 있다. 주요 거점 점령.
처리 완료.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놈들을 처리했다.
주요 거점 점령. 우위를 확보했다. 주요 거점을 잃었다.
프로핏 처치.
주요 거점 확보 완료.
보급품 준비 완료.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저격수다.
우위를 빼앗겼다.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보급품 패키지 대기 중.
주요 거점 식별 완료.
부활 신호기 사용. 위험지역.
아군 부활 신호기 온라인.
우, 비둘기야 먹자.
적 무인 정찰기 선회 중. 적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내 좌표에 무인정찰 교란기 배치를 요청한다.
상공의 드론 감지 방해 모드 활성화. 적 번개 공습 조준 시스템 활성화. 주요 거점을 잃었다. 적 번개 공습 임박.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을 잃었다.
무인 정찰 교란기가 임무 지역을 떠났다.
바이오 브레이크를 제거했다.
주요 거점 발견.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저격수다. 엎드려. 놈들을 처리했다.
앞서가고 있다.
리콘 처치.
아군 부활 신호기 오프라인.
보급품 준비 완료.
통신망 적 다트 활동 중.
어서 보급품 가져가.
우, 비둘기야 먹자.
주요 거점 발견.
보급품 패키지 지원 가능.
주요 거점 확보 완료.
리콘을 제거했다.
주요 거점을 잃었다.
내 위치로 보급품 패키지를 부탁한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전술 지원 사용 가능.
주요 거점을 잃었다.
다콤, 여기는 크래쉬. 번개 공습을 요청한다.
발사, 발사, 발사. 주요 거점 점령. Insurgent one four, 둘 처치.
못 맞췄지로.
주요 거점 식별 완료.
저세상으로 보냈다.
주요 거점 점령.
새 처치.
텍 파이브 준비 완료.
말도 안 된다고!
무상진단 시스템 가동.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보급품 준비 완료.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보급품 보.
우, 비둘기야 먹자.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 발견.
적 제거 완료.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움직임 포착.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아군 부활 신호기 오프라인. 주요 거점 확보 완료.
내 위치로 무인 정찰기를 요청한다.
무인 정찰기 임무지역 설정 완료. 엔젤 텐.
센서 다트를 파괴했다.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내 위치로 보급품 패키지를 부탁한다. 보급 저지.
주요 거점 식별 완료. 주요 거점 확보 완료.
내가 신호하면 헬스톤 발사해.
Monster kill!
Surprise, motherfucker.
전방에 배터리.
어서 보급품 가져가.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적이다.
주요 거점 발견. 적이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즐거운 쇼핑하라고.
부활 신호기 사용.
주요 거점을 잃었다.
위험지역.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 점령. 아군 부활 신호기 오프라인. 주요 거점을 잃었다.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 발견. 적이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적 트레셔가 공격을 가하고 있다. 적 번개 공습 레이더 감지.
센서를 저지했다.
승리가 코앞이다. 거머쥐기만 하면 돼.
보급 준비가 다 됐어. 보급품이 준비됐어. 배터리 설치.
주요 거점 발견.
명 일어나세요.
적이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무인 정찰기 대기 중.
센서가 목표를 감지하고 있다.
보급품 패키지 대기 중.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주요 거점을 잃었다. 중간 시간 확인.
크래시다. 저격 헬기를 요청한다.
저격 헬기 도착. 사수들을 투입하겠다.
바로 이것이.
이제 됐어. 사생결.
적에게 포착됐다.
주요 거점 확보 완료.
저격 헬기가 파괴됐다.
주요 거점 발견. 적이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타콘 무인 정찰기 배치하라.
주요 거점 점령. 주요 거점을 목표로 교전 중. 주요 거점을 잃었다. 우리 월급값은 했어.